나는 올해 육십이 된 남자입니다. 삼십 대 초반인 아들이 하나 있는데 결혼 이 년째인 올해 초에 박사 논문을 끝내겠다고 미국으로 떠났고 나는 대학 강사인 며느리와 둘이 살고 있어요. 며느리는 아들보다 한 살 연상입니다. 나는 사 년 전에 아내와 이혼을 하여 외롭게 혼자 살고 있습니다. 며느리는 제가 슈퍼우먼이라고 부를 정도로 부지런하고 공부도 잘하고 인물 또한 배우 뺨치게 예쁘고 작은 얼굴에 개미 허리에 탄력 있는 몸매는 온전히 내 이상형입니다. 나와 절친한 소설가이자 대학 교수인 김 박사의 딸인데 일찍부터 양가의 교류하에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누나 동생하며 지내다 서로 눈이 맞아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아들보다 한 살이 위인데 결혼 후에는 손아래 남편한테 깍듯이 존대를 하는 등 가정교육을 잘 받은 아이입니다. 제가 물려받은 재산 중 유일한 정원 딸린 이 층 집에서 아들네는 일 층에 그리고 나는 이 층을 쓰는데 주책 없는 늙은이라 소리 듣기 싫어서 아이들의 사생활을 지켜주려고 이 층으로 출입하는 문을 외부에 따로 설치해두고 식사도 도우미를 따로 두고 해결했는데 아들이 떠난 후 며느리가 집에 있을 땐 식사를 같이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사무실에서 원고를 정리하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고교 동창생 김지수로부터 온 전화였어요. 그녀는 송파구에서 호텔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저와는 남녀공학 중 고교를 함께 나왔습니다. 나이 오십이 넘으니 남녀 동창 간의 모임이 쉽게 이루어져 그녀와도 모임이 있을 때 보고는 했죠. 시내에 나올 일이 있는데 점심이나 같이 하자는 거였습니다. 나는 지수와 만났고 지수는 실은 너한테 할 얘기가 있어서 만나자고 한 거야. 고민 많이 하다가 결심한 건데 너 놀라 자빠지면 안 된다. 뭔 얘긴데 사람 만나자마자 겁부터 주냐? 사람 궁금하게 만들지 말고 할 말 있으면 빨리 해. 그래, 어차피 이미 벌어진 일인데 너도 알아야겠지? 너 며느리 있잖아. 예쁘게 생기고 지금 교수한다는 며느리 말이야. 근데 우리 호텔에 두 번이나 왔었어. 처음엔 자신이 잘 못 봤나 했는데 어제 또 왔길래 자세히 보니 내 며느리가 맞아. 근데 걔가 다른 남자하고 오후에 왔다가 저녁 무렵에 나가더라고 하네요. 무슨 소리야? 내 며느리가 정말 확실한 거야. 가만 가만. 너 이 얘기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마. 아무리 입이 근질거려도 꼭 참아야 돼. 알았니? 알았어. 근데 너 어떡하니? 아들은 미국으로 공부하러 갔다며? 그 말을 끝으로 밖으로 나갔습니다.
나는 지수와 헤어지고 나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그 천사 같은 며느리가 글쎄 결혼한 지 이 년밖에 안 된 남편이 학위 받겠다고 미국 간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외간 남자와 바람을 피운다고? 얌전하기가 춘향이 저리 가라고 강의하랴 집안 살림하랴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애가 글쎄 호텔을 출입을 한다고? 나는 지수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날 저녁에 며느리와 함께 저녁을 먹으면서 천천히 살펴보았지만 결코 며느리가 어딜 봐도 다른 남자를 만나러 가는 여성으로 보이지 않았어요. 날이 갈수록 내 머릿속은 어지러워졌습니다. 그녀가 다른 남자 품에 안겨있는 상상을 하니 마음이 불편해졌죠. 아무래도 누가 알게 될까봐 불안했습니다. 그러다가 며느리의 아름다운 몸매가 떠올라 잠도 제대로 이룰 수 없게 되는 이상한 생각까지 들더군요. 이틀 후 저는 지수의 호텔에 갔다. 벽돌로 된 삼 층 건물의 평범한 호텔인데 생각보다 방이 많아 놀랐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낮에는 휴식을 취하고 깨는 손님이 오히려 숙박 손님보다 많았고 낮에 오는 손님들은 회사의 사장 또는 상사와 여직원이 주를 이루는 것 같아 보였다. 그리고 자영업하는 불륜 관계들도 있는 것 같다고 했다. 제가 지수에게 자세히 물어보니 며느리와 함께 온 남자는 나이가 사십 중반이고 캐주얼한 차림으로 보아 자영업에 종사하는 것 같다고 했다. 정말 내 며느리 맞아? 얘는 제가 내 아들 결혼식 때도 갔었잖아. 내 며느리를 보고 제가 얼마나 걔를 예쁘다고 칭찬해 주었는데 그 애가 여기에 왔는데 제가 설마 내 며느리를 못 알아봤겠어? 제가 이 상자 안에 있으니까 손님들은 내 얼굴을 잘못 쳐다보잖아. 나야 어느 년놈이 대낮에 오는지 궁금해서 티 안 나게 본다 말이야. 너 아무한테도 우리 며느리 얘기 안 했지? 그거 꼭 지켜줘야 한다. 알았어. 근데 너, 너 현장 확인하고 싶지? 당연하지. 믿어지지가 않으니까. 너 말이야, 어디에도 얘기 안 하겠다면 내가 협조를 해줄게. 무슨 얘기야? 이 층 복도에 카메라가 설치돼 있거든. 혹시 말이야, 너희 며느리가 또 오면 사진 보내줄게. 그러면 너 나한테 크게 한턱 내야 돼. 열흘 뒤에 지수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제 며느리와 그 남자가 또 우리 호텔에 왔길래 녹화해놨으니 들려서 가져가라고 하네요. 난 그녀의 전화를 받고 이상하게도 강한 흥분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쉽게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수에게 갔습니다. 그러자 지수가 말했습니다. 근데 야, 둘이 난리도 아니더라.
둘이 꽤 오래전부터 만나온 것 같아. 저는 그 두 사람의 모습을 직접 목격하였고 머리가 어질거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남자는 다름 아닌 결혼식에서 봤었던 며느리의 언니의 남편, 즉 며느리의 형부였던 거죠. 저는 집으로 바로 들어가기 전에 사무실로 갔습니다. 제가 예뻐라 하는 며느리가 자기의 형부와 바람을 피우다니 믿기지가 않았고 오한이 오고 머리가 멍했습니다. 저는 너무 분하고 억울한 마음이 들었어요. 며느리가 그동안 만난 게 형부였고 결혼하기 전까지 몇 년간 관계를 유지한 듯 보였습니다. 결혼과 함께 둘이 관계를 끊었다가 자기 남편이 유학을 간 후 형부의 연락으로 다시 만나기 시작했고 그녀가 강의가 없는 매주 금요일 오후에 형부와 만남을 갖는다는 사실을 알았어요. 그녀는 저와 밥을 먹을 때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힐링을 하고 좋은 느낌을 받아야 공부와 일에 온전히 집중을 할 수 있다는 말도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묘하게도 분노와 더불어 며느리가 더 아른거렸습니다. 그래서 나는 거의 이 주 가까이 머리를 굴렸어요. 매일 그 바람 피우는 사진을 보면서 며느리의 예쁜 모습을 바라봤지만 도무지 신통한 방법이 그려지지 않았어요. 그러던 차에 지수한테 한번 들르라는 전화가 왔어요. 며느리가 또 왔다면서요. 저는 원래 남한테 전화를 잘 안 하는 편이고 며느리한테 지금까지 그것도 집전화로 두 번 정도 전화를 걸은 적이 전부였어요. 며느리는 좀 당황해하며 내 전화를 받았고 나는 심각한 목소리로 지금 바로 만날 일이 있다고 하였어요. 며느리는 지금 누굴 만나고 있다고 한 시간쯤 지나 만나면 안 되겠냐고 말했습니다. 나는 가능하다면 지금 바로 만났으면 한다고 했습니다. 며느리는 어디 계시냐고 하길래 나는 송파구의 한 카페에 있다고 하였습니다. 전화를 하고 나서 삼십 분 정도 지나자 며느리가 카페로 들어섰어요. 미안하구나, 새아가야 누굴 만나고 있었냐? 외국에서 친구가 와서 만나고 있었어요. 그랬구나, 내가 너한테 긴히 할 이야기가 있어서 불렀다. 너 술 잘 먹지? 우선 맥주 한잔 하자. 며느리의 얼굴에서는 조금 초조한 표정이 엿보였습니다. 나는 생맥주를 한 모금 쭉 마셨습니다. 아버님, 무슨 하실 말씀이 있으세요? 아니다, 너하고 이렇게 밖에서 한잔하고 싶었다. 신랑이 미국 가고 나서 힘들지? 너도 신혼이라면 신혼일 텐데 말이야. 아니에요, 아버님. 내가 뭐 하나 물어봐도 되겠냐? 네, 얼마든지요, 아버님. 너 요새 감독한다는 형부 만나고 그러냐? 며느리는 마시던 맥주를 꿀꺽 마시고는 나를 쳐다봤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약간 놀란 표정이 스쳐 지나가는 게 보였습니다. 언니네 가면 만나요. 정 감독 정말 좋은 친구지. 이제 진짜 감독으로 입봉할 때 안 됐냐? 언제까지 조감독을 해야 하냐? 감독이 되려면 돈이 있어야 한대요. 그렇구나. 언제 우리 집으로 한번 놀러오라고 하렴. 너 목이 타는가 보구나. 근데 누가 너하고 정 감독이 어디서 같이 나오는 걸 봤다고 그러는데 너 정말 그런 일 있었냐? 그녀가 내 말을 듣더니 손에 힘이 빠졌는지 들고 있던 잔을 떨어뜨리듯 내려놓고 눈을 동그랗게 뜨고 나를 보다가 내 눈과 딱 마주치자 얼른 시선을 피했어요. 잘 못 봤겠지? 정신 나간 것들이 말이야. 아무나 호텔에 드나드냐? 얘야 오늘 내가 엄청 술이 당긴다. 내가 사줄 테니 내 것도 같이 시켜. 며느리는 웨이터를 부르지 않고 직접 카운터로 걸어가더니 맥주를 시키고 화장실 쪽으로 갔습니다. 걸음이 갈 지자로 흔들리는 게 오로지 취기 때문만은 아닌 것 같았어요. 제가 며느리에게 너무 심하게 했나? 아니야, 이렇게 해야 그 형부놈하고 불륜을 그만두지. 그리고 잘하면 그 형부 대신 나하고도 뭔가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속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녀가 얼굴이 빨갛게 상기된 채 자리로 돌아왔어요. 너같이 예쁜 애는 남의 눈에 잘 띄어. 그래서 그러는 거야. 나는 너하고 비슷한 애를 봤을 거라고. 내가 말 조심하라고 따끔하게 야단쳤단다. 아버님 그래 그게요. 아니다, 남의 얘기는 신경 쓸 거 없다. 내가 너를 끔찍하게 아끼고 사랑하는 거 알지? 넌 내 며느리지만 내 이상형이기도 해. 아이고 며느리에게 쓸데없는 얘기를 했구나. 너희들 신경 쓰이게 할까봐 재혼을 할까 하다가도 너를 며느리로 들이고 나서부터 아예 포기했다. 이렇게 예쁜 너를 가까이서 보는 것만으로도 육십 살 먹은 나에겐 너무 과분하다. 내가 주책맞게 술에 취했나 보다. 말이 많아지고 말이야. 그래 오늘은 좀 취해보자구나. 나 취하면 버리지 말고 잘 데리고 가야 한다. 알겠지? 며느리의 얼굴을 다시 보니 불안감이 조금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다시 그녀의 얼굴이 별처럼 반짝이는 것 같았어요. 나는 그녀와 건배를 하며 슬그머니 손도 잡았고 가끔씩 볼도 꼬집으면서 취해갔습니다. 아니 취한 척 했어요. 꽤 취기가 오른 시아버지와 며느리는 손을 잡고 어깨를 두르고 노래를 부르며 올림픽 공원 거닐다가 포장마차에서 다시 이 차로 가볍게 술을 마시고 택시를 잡아 타고 집으로 갔습니다.
집으로 가는 도중에 나는 만취한 것처럼 비틀거렸고 집에 이르러서는 똑바로 걷지 못하고 그녀에게 기대어 내 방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녀도 상당히 취해 보였지만 몸을 못 가누는 나를 방에 누이고 돌아서려는 찰나 나는 며느리의 손을 확 잡아 끌었습니다. 지수의 예언대로 며느리는 전혀 반항 없이 나의 품에 안겼습니다. 아니, 제 품을 파고들었어요. 결국 그날 사고를 치고야 말았습니다. 며느리도 기다렸다는 듯이 아버님 사랑해요 라고 하며 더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더군요. 너는 마치 천사같이 예쁘구나. 새아가야. 내가 누구냐? 아버님입니다. 그래, 내가 너의 시아버지지만 근데 이 시아비가 며느리인 널 너무 많이 사랑한단다. 아버님 실은 저도 아버님 사랑해요. 그리고 오해받을 소지가 있는 남자는 다시는 만나면 안 된다. 절대로 말이다. 내 신랑이나 나 이외에 어느 남자도 안 된다. 내 말 이해했지? 네, 아버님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너무너무 사랑해요. 그래, 이제부터 너는 며느리가 아니라 내 여보다. 우리 그날 이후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들 녀석에게 미안한 마음도 들지만 며느리의 형부와 놀아나느니 차라리 내가 잘 보살펴 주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돌아오더라도 이 관계를 쭉 유지할 생각입니다. 육십 세에 얻은 마지막 사랑이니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